안녕하세요. 죠니매크로의 조니뎁입니다. 이번 저희가 이 점 영에서 삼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 하면서 다양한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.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가 변수입니다. 그 변수 같은 경우는 이제 변수 인벤토리에서 변수를 직접 추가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달러 표시로 되어 있는 거는 환경 변수라고 합니다. 환경 변수는 에프지티 가이드에 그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없지만 그 어떤 의미에 대해서는 저희가 기재를 해놨고요. 어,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자동 스킬에 대해서 변수 활용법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저희가 이번에 색상 비교하기라는 이벤트가 추가되면서 예를 들면 자동 스킬을 이렇게 클릭하면 V 형태로 색깔이 칠해지는데, 여기를 네모나게 이제 그 범위로 잡고 여기서 이 색깔이 몇 퍼센트 있냐, 만약에 없으면 클릭해라, 있으면 체크가 되어 있으니까 그냥 넘어가라, 이런 식으로 색상 비교하기를 통해서 만들 수 있습니다. 일단은 그 자동 스킬 변수를 좀 간단하게 만드는 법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변수 인벤토리 같은 경우는 변수를 추가할 수 있는 곳으로 이제 여기서 추가를 누르면 이제 변수 이름에 자기가 원하는 뭐 자동 스킬이라고 입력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초기값, 그 다음에 이거 지금 현재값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리미티드 한 마지막 값을 입력하면 됩니다. 그래서 일일일로 다 이제 설정을 해놓고 확인을 누르면 이게 변수가 생긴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변수를 좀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변수는 이동, 그 모든 이벤트에 이렇게 다 들어갈 수 있는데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이미지는 그림 변수가 들어갈 수 있고 이미지 변수죠. 그 다음에 반복하기나 뭐 터치하기, 이동하기, 뭐 색상 비교하기, 변수값 변경하기, 이게 이런 게 전부 다 변수 이, 이 텍스트를 이 안에 넣으면 됩니다. 이 이벤트 안에. 그래서 먼저 보면 터치하기에서 자동 스킬을 클릭해라. 여기서 오토를 누르고, 그 다음에 자동 스킬을 하지 말고 그냥 전투 시작을 해라 라고 하면 전투 시작. 이렇게 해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는데, 예전에는 이제 이, 이게 저희가 이 점 영 때는 순차 반복이기 때문에 자동 스킬을 무조건 클릭하고 전투를 시작하고, 그냥 또 돌아오면 여기가 체크되어 있는데 또 이제 또 체크를 하죠. 그래서 없어지고 시작하고 이러한 점이 있었는데요. 이제 그 변수를 통해서 이제 그거를 좀 더 이제 무조건 쓸 거다 안 쓸 거다를 설정할 수 있고, 어떤 상황에서는 이제 써라, 그 다음에 어떤 상황에서는 쓰지 마라 까지도 이제 저희가 만들 수 있게 되었는데요.
일단 여기서 그 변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동하기랑 되게 많이 사용을 하는데, 이 제일 위에 자동 스킬 여부 라는 이동하기를 넣고 조건 설정하기에서 어, 저희가 만든 그 변수가 자동 스킬이라는 변수잖아요. 그래서 이게 일 번은 쓴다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제 그 프로그램상으로 보면 일은 이제 on인 거고 영은 off, 꺼져 있는 거죠. 그래서 자동 스킬 일이면 쓴다. 그래서 이게 만족하니까 일 번으로 가라. 그 다음에 이게 만약 영이면 이 영과 일은 만족하지 않으니까 안 쓴다가 돼서 바로 전투 시작으로 가라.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여기서 하면 지금은 초기값이 일이기 때문에 일이 일을 만족하기 때문에 만족하면 이제 이 번으로 가야 되죠. 잘못했구나. 네. 그래서 자동 스킬을 써라. 자동 스킬을 on으로 했을 때 이제 일로 만족하니까 자동 스킬 이 번으로 이동을 해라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거를 만약에 영으로 바꾸면 이렇게 옆으로 할게요. 영으로 바꾸면 이제 이 자동 스킬은, 아, 이게 안 바뀌었군요. 현재값 하고 자동 스킬이 지금 영이니까 이거는 내가 안 쓸 거다라는 의미고요. 아, 안 쓰기 때문에 바로 전투 시작 삼 번으로 넘어가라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일 번인지 영 번인지 여기서 계속 현재값을 변경할 수는 없잖아요. 현재가 일 번이고 영 번이다. 이거를 할 때마다 변수 인벤토리에서 바꾸면 되게 귀찮잖아요. 이거는 지금 하나기 때문에 별로 그렇진 않지만, 그래서 이런 변수를 한 번에 다 바꿀 수, 바꿔주는 창이 바로 설정 화면입니다. 이제 설정 화면에서는 이 변수를 추가했던 거를 여기에 이제 체크박스 형식이거나 아니면 리스트 형태로 리스트 박스로 만들 수 있는 거고요. 한번 자동 스킬 같은 경우는 선택지가 이제 쓴다 안 쓴다 두 개이기 때문에 그냥 체크박스 형태로 만들면 되죠. 이것도 자동 스킬 쓸 거야. 아니, 쓰는 게 아니고 자동 스킬에 대한 이제 설정창을 만드는 거죠. 그래서 연결 변수는 자동 스킬이고 체크박스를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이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고, 이게 체크가 돼 있을 때는 일이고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체크가 안 돼 있으면 영으로 되고, 그래서 체크를 하면 이제 이 변수 인벤토리에서 변수 값이 이제 바뀌게 됩니다. 이 현재 값이 이렇게 일 번으로 바뀌죠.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나 안 쓸 거야 라고 하면 영 번으로 바뀌고, 그러면 여기 값도 이제 바뀌기 때문에 이제 자동 스킬을 쓸 건지 안 쓸 건지를 여기 이 설정 화면에서 전부 다 컨트롤 하는 거죠. 네. 이렇게 지금 자동 스킬 변수에 대해서 한번 봤고요. 사실 지금 이렇게 만들어도 계속 똑같이 체크하죠. 자동 스킬 쓸 거야 근데 이 번인데 또 체크하고 또 체크하고 또 체크하고 이런 경우가 있는데, 이거는 이제 되게 러프하게 만든 형태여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만약에 그 이게 만약에 체크가 돼 있는지 확인하고 또 체크해라, 아니면 이게 체크되어 있지 않으니까 체크해라 라고 이제 더 좀 더 자세하게 만들어주면 되거든요. 네, 예를 들면 음, 색상 비교해서 자동 스킬 on을 체크해라. 그러면 여기서 이 그림을 따고 이제 범위를 설정해서 아 이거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아 비교, 이게 지금 제가 헷갈렸는데 여기가 끝점을 잡는 거고요. 이게 끝점을 잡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네모난 박스를 잡는 거죠, 사실. 그래서 여기서 끝점이 뭐 여기고 그 다음에 끝점이 여기다. 이렇게 방금 네모나게 떴은, 뜬 곳이 이제 범위인 거죠. 그래서 이게 예를 들면 십 퍼센트 이상, 오 퍼센트 이상 채워졌을 때 뭐 스킬을 눌러라 라고 하는 거죠. 뭐 일단은 일 번, 일 번 이렇게 넣어두고 그 다음에 이걸 하나 더 만드는 거죠. 이제 off를 만드는 거죠. 지금은 off 상태니까 눌러라 라는 걸 만드는 거죠. 그러면 뭐 색깔 비교는 나중에 테스트를 해보시면 이게 영역 잡은 게 on일 때와 off일 때를 몇 퍼센트인지 이제 그냥 체크해서 여기에 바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러프하게 이거에서 말씀드리면 어 계속 이 off 같은 경우는 이제 나는 무조건 안 쓸 거니까 계속 안 쓰, 이게 채워져 있으면 꺼라. 그 다음에 채워져 있지 않, 않으면 그냥 넘어가라. 이런 식으로 밑에를 잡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무조건 나는 on이니까 무조건 쓸 거야. 그러면 여기에 체크가 안 돼 있으면 체크해. 어, 체크가 돼 있으면 그냥 넘어가. 이렇게 밑에 조건을 달면 되는 거죠. 네. 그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 스킬이 나는 무조건 쓸 거야 라고 하면 자동 스킬 on으로 보내는 거죠. 만족하면 이 번, 그 다음에 난 무조건 안 쓸 거야 라고 하면 이제 삼 번으로 보내는 거죠. 이렇게 설정을 하면 이제 이 색상이랑 변수를 활용해서 자동 스킬을 이제 설정 화면에서 설정한 다음에 바로바로 쓸 수 있습니다. 네. 일단 일 차적으로 그 자동 스킬에 대한 변수는 여기까지고요. 그 다음에 좀 더 그 이제 이미지 변수를 활용한 그 변수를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